와인 보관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는 적정 온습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중 온도는 와인의 품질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요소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의 일정한 온도에서 보관할 것을 권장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적정 온도와 함께 안정적인 유지력인데요. 온도 변동폭이 크면 코르크가 팽창하고 수축하면서 코르크 주위로 공기가 유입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설정한 온도 환경을 구현하고 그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게 와인셀러의 주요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와인 보관에 있어서 적정 습도를 유지해주는 것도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와인 보관을 위한 적정 습도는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알려져 있으며 습도가 낮으면 코르크가 말라 산소 유입이 쉬워집니다. 또한 과습 환경이 되면 병에 물방울이 맺히게 되고 와인 라벨이 젖어 식별이 어려워지는데요. 따라서 적정 습도를 유지하지 못하면 와인의 맛과 향이 변질하고 잠재적 판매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물론 최악의 경우 고가의 와인을 폐기하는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가의 와인셀러를 구입하고도 큰 온도 편차나 습도 조절 능력의 부재로 제대로 된 보관이 어렵다는 불만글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럼 스메그 클래식 와인셀러는 어떨까요? 스메그 클래식 와인셀러와 타사 와인셀러를 비교해봤습니다. 일반적인 와인셀러와 스메그 와인셀러의 성능은 무엇이 다를까요? 동일한 컴프레서 방식의 와인셀러를 비교군으로 각 제품 최대 용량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적재하고 상하칸 온도는 십삼 도로 설정하였으며 각 용량에 맞게 온습도계를 배치하였습니다. 테스트는 칠, 팔월 무더운 여름철 진행되었습니다. 온습도계 어플을 연결하여 측정한 삼, 사 주간 변화 데이터를 가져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온도 측정 결과입니다. 타사 와인셀러의 경우 일일 온도 편차가 일 도씨를 초과했으며 일부 구간은 삼에서 사 도씨 이상의 큰 편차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스메그 와인셀러의 경우 설정 온도 십삼 도를 기준으로 최소 온도 편차는 영 점 삼 도, 최대 온도 편차 일 도로 설정 온도에 정확하게 도달하는 것은 물론 매우 안정적인 온도 조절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측정된 그래프를 겹쳐보니 온도 변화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는데요. 타사 와인셀러는 온도 그래프 등락폭이 큰 반면 스메그 와인셀러는 그에 비해 일정하고 안정적인 그래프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습도 측정 결과입니다. 타사 와인셀러의 경우 습도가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수준을 보여주며 와인 보관을 위한 적정 습도에 크게 못 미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 스메그 와인셀러의 경우 적정 습도 범위 내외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측정된 그래프를 겹쳐보니 스메그 와인셀러는 적정 습도를 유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 결과 스메그 와인셀러는 타사 와인셀러에 비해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셀러 내의 온도 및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와인셀러 문을 열고 난 후 정상화되는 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두 번째로 스메그 와인셀러의 도어를 연 후 올라간 온도가 설정 온도로 돌아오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실험해보았습니다. 설정 온도는 십사 도로 해두었으며 측정 시작 온도는 이십팔 도, 습도는 육십 퍼센트입니다. 셀러 문을 닫은 후에 온도 변화 그래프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십 분 만에 이십팔 도에서 십오 도로 빠르게 온도가 안정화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설정 온도인 십사 도까지 안정화되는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렸습니다. 두 번째 테스트 결과 삼십 분 만에 십오 도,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설정 온도인 십사 도에 도달하며 안정적인 온습도 제어 시스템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실험을 통해 알아본 내용을 모두 정리해볼까요? 먼저 와인 보관에 있어 가장 중요한 핵심 기능은 바로 안정적인 온습도 조절 능력입니다. 온습도 유지 테스트 결과 스메그 클래식 와인셀러의 경우 대용량임에도 불구하고 타사 대비 안정적인 온습도 조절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온도 편차는 일 도 이내로 유지되었고 와인 보관 적정 습도 또한 유지하였습니다. 온습도 안정화 테스트 결과 여름철 외부 온도가 높은 환경에서 셀러 도어를 열어두었다 닫았을 때 스메그 와인셀러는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설정 온도로 안정화되었습니다. 당신의 와인셀러는 어떠신가요? 우수한 온습도 조절 능력의 스메그 와인셀러, 어떤 제품과도 비교 불가한 스메그만의 기술력을 경험해보세요.